하나, 둘, 뼈다귀를 던져달란 말이야. 하나, 둘, 셋, 육. <laughs> 하나, 둘, 육. 두 번째 속고. 하나, 둘, 셋, 셋. 아, 또, 또, 또 속았다. 둘, 셋, 넷, 다섯. 또 속았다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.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. <laughs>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<laughs> 안고 말았다. 자, 줄게. 화났다, 화났다. 화났다, 안 줘서. 나보러 잡아달라고? 네가 안 잡아? 오늘만 힘들었죠? 산책 못해서 힘들었지 뭐. 친구도 못 만나는 날은 힘든 날이지. <laughs> 나 잡아줘? 방향은 괜찮아? 이렇게? 이렇게? 어떻게? 어떻게 해줘? 이렇게? 이렇게 어떻게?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. 이렇게 불편해? 괜찮아? 아이, 이뻐.